자, 지금 보시면은 이게 지금 물에 대한 water phase diagram이라고 해서 물의 상평형, 물이 어떻게 변화되는지에 대한 가로축이 온도입니다. 온도, 섭씨 온도고요. 세로축이 압력입니다. 기압입니다. 1기압입니다. 자, 위로 올라갈수록 압력이 높고 위로 올라갈수록 온도가 높습니다. 여기에서 물이 온도와 압력에 따라서 solid, 얼음입니다. 리퀴드, 물입니다. 이쪽은 가스, 수증기 상태예요. 그러면은 예로서 지금 현재 우리가 1기압이라고 점선을 따라서 움직여 보세요. 자, 1기압 상태에서 얼음이 물로 가는 어떤 온도가 있을 거예요. 그 온도가 지금 얘기해서 0도씨. 다음, 물이 수증기로 가는 온도가 있을 거예요. 끓는 점입니다. Boiling point, 끓는 점 100도씨. 자, 여기는 melting point, MP 이렇게 약자로 적을 거예요. Melting point, 녹는 점입니다. 녹는다는 얘기는 이 얼음이 물로서 녹는 경우고, 역으로 물이 얼음으로 간다는 얘기는 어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녹는 점과 어는 점은 1기압일 때 0도씨입니다. 그러면 만약에 압력이 낮아지면 어떻게 될까? 높아지면 어떻게 될까? 여기 나오죠. 압력이 낮아지면은, 압력이 낮아졌다. 높아졌다. 압력 변화에 따라서 어는 점과 끓는 점의 변화가 옵니다. 이 변화는 다시 설명을 할 필요가 없겠죠. 뚜렷한 거는 보세요. 자, 압력이 낮아졌다면은, 예로서 낮아졌다면은 끓는 점이 100도보다 훨씬 감소할 거예요. 압력이 높아지면은 끓는 점이 올라갑니다. 어는 점은 사실 그렇게 큰 차이가 나오진 않죠. 자, 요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요.
그 위쪽이 이제 압력밥솥 얘기고, 밑에 쪽은 압력을 낮추니까 끓는 점이 내려가더라. 증류할 때 감압 증류 원리가 여기에 나옵니다. 그럼 이제 저 위쪽에 한번 올라가 봅시다. 자, 어느 지점에 올라가니까 이것이 액체인지 기체인지 애매모호한 점이 나타나요. 저 위쪽에 보면은 critical point라고 나오죠. Critical point. 임계점이라고 해요. 임계점. 그냥 임계점 저 위쪽을 supercritical fluid라고 했어요. 초임계 유체라고. 초임계 유체. 들어보셨죠? 초임계 유체. 그 다음 이 점이 triple point 해가지고 세 개가 같이 한 지점에 만난다. 세 개가 뭐냐 하면은 solid, liquid, gas가 한 지점에 있는 존재하는 삼중점이라고 해요. 삼중점. 자, 삼중점. 그럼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저 위쪽에 supercritical fluid. 그 다음 또 하나 재미있는 것이, 자, 만약에 6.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보다 압력을 더 낮춰버리니까 어때요? Solid 상태에서 liquid 안 거치고 바로 가스로 가버리죠. 그렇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승화입니다. 액체를 거치지 않고 고체가 기체로 혹은 기체가 고체로 가버리는 걸 승화라고 해요. 대표적인 게 우리 승화물질 많이 쓰고 있는 것이 드라이 아이스. 드라이 아이스는 물이 아니고 이산화탄소 CO2를 고체화 시켰는 것이 기체로 가버리는 거지. 자, 물도 지금 승화가 나타납니다. 이게 이 조건을 이용하는 걸 우리가 식품에서도 씁니다. 어디에 씁니까? 이거. 우리 쓰고 있습니다. 이거.
자, 그러면은 물에 대해 가지고는 상평형, 상평에 대해서는 이 그래프 속에 우리가 필요로 하는 정보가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럼 자, 이 물에 대해 가지고 이제 물이 몇 퍼센트 들어있느냐, 그 퍼센테이지를 수분 함량을 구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고, 자, 수분 함량하고요, 결국에는 물, 그리고 식품 속에 들어있는 수분에 따라 가지고 수분 퍼센테이지가 아니고요, 좀 더 우리하고 밀접한 관계가 있는 것이 수분 활성도 얘기입니다. Activity, water activity, 이것이 사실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데이터입니다. 그래서 물이 수분이 어떤 거냐 잠시 한번 살펴보면은, 자, 자연계에 널리 존재하는 이제 극성 용매다. 용매로서 역할을 하는데 극성을 띠고 있는 물이 극성을 띠고 있어요. 그래서 고체, 얼음, 액체, 물, 기체, 수증기 세 가지 모습으로 쉽게 볼 수 있다. 방금 봤습니다. Phase diagram에. 그리고 수분은 살아있는 모든 생명체에 다량으로 존재하고 대부분 식품에 존재합니다. 그래서 식품 속 수분은 식물성이나 동물성, 식품의 세포 내액이나 외액이나 어디든지 존재를 합니다. 그런데 단순히 물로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고 여기에 이제 용매로서 탄수화물이나 단백질이나 지방, 유기물, 무기물 할 것 없이 물과 결합되어 있습니다. 당류, 염류도 녹여 가지고 가용성 물질 만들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때에 같은 식품이라도 아시겠어요? 수분의 상태나 양에 따라 가지고 상당히 다른 결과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생물, 건조물, 냉장육, 냉동육 등과 같이 식품의 특성에 영향을 많이 미칩니다. 그래서 이 물에 대해 가지고 좀 더 심도 있게 사실은요, 좀 알아야 됩니다.
식품 내의 수분은 자, 첫째로 식품에 들어있는 성분을 녹여내는 용매 역할하고 화학 반응을 일으킵니다. 자, 일으킬 때 일반적으로 우리가 여기 한번 보세요. 예로서 식품 수분량을 보면은 한 콩기름 같으면 수분 거의 없어요. 설탕 같으면 한 0.1% 들어있다. 그 다음 쭉 넘어가서 맵쌀, 백미에 수분이 한 어느 정도 들어있느냐? 약 한 13.4% 이렇게 약 13% 정도 나와요. 나머지 이렇게 쭉 하면 식빵에 한 34.8% 정도. 자, 뭐 수박에는 거의 뭐 91.1%. 토마토가 더 많아요. 93.9. 뭐 커피 원두 추출해 놓은 건 거의 98.6%, 99%가 사실은 물입니다. 자, 이와 같이 이 수분 함량이 사실은 우리가 알려고 그러는 거 수분 함량보다도 미생물 성장하고 수분 함량하고 관계를 우리가 알아봤는데, 거기에 보시면은 식품 수분은 식품 내 부패와 병원성 미생물 성장에 직접 영향을 미칩니다. 그런데 이게 수분 함량으로 계산하는 것보다는 더 정확한 수분 함량을 나타내는 값이 수분 활성도입니다. 수분 활성도예요. 다시 말하면 수분이 결합되어 있는 수분은 필요 없고요. 결합되지 않은 free water, 자유수가 사실은 문제입니다. 그 자유수가 얼마인가를 우리가 알아내는 수치가 수분 활성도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수분 활성도 감소에 따라 가지고 세균, 효모, 곰팡이, 자, 이런 순으로 성장이 중지됩니다. 자, 지금 얘기는 그러면 수분 활성도, 세균의 증식을 억제시키려면 수분 활성도가 얼마 이하로 떨어뜨리면 될까? 여러분
0.94
0.9. 딱 효모는
8 0.8.
<laughs> 열심히 기억하셨잖아요. 맞죠? 0.88 정도였고, 그 다음 곰팡이가 0.8, 세균이 0.90, 곰팡이 효모 0.88, 곰팡이 0.80 그랬잖아. 자, 그러면은 지금 얘기했는 수분 활성도를 어떻게 우리가 구할 것이냐? 수분 활성도를 어떻게 구할 것이냐? 자, 그 구하는 기기를 내가 지금 가지고 와서 예열을 시키고 있습니다. 직접 여러분들이 자, 실험 데이터까지 한번 얻어보도록 하자. 물의 구조는 어떠냐? 자, 이건 다시 더 설명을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어때요? 물이 어떻게 생겼는지 보입니까?
네.
H2O, H2O 물 분자식입니다. 이 각도가 약 104.5도 나오고 이 결합 길이가 0.0 수소와 산소 요 센터 결합 길이가 0.096 나노메타. 쉽게 얘기하면은 약 0.1 나노메타입니다. 0.1 나노메타. 어느 정도 되는지 감히 상상이 안 되죠.
음.
여러분 뭐 바이러스 전자현미경 가지고 보면은 볼 수 있지만 물 분자는 전자현미경 가지고 보이도 안 합니다. 못 봐요. 자, 그러면 물 분자가 있는데 이 물 분자가 한 분자가 있다면 그 주변에 물 분자가 또 이렇게 좌우, 상하, 좌우 다 이렇게 사방으로 분포를 할 거 아니에요. 자, 물 분자와 분자 사이에 인력도 작용합니다. 요 인력이 수소결합입니다. 수소결합. 자, 그럼 물 성질이, 수소결합을 가졌는 물 성질이 어떤가에 대해 가지고는 뭐 더 설명을 안 해도 되겠고, 자, 물 분자가 이와 같이 단백질이나 당류 할 것 없이, 자, 결합을 용매로 작용을 한다. 결합이 이루어진다. 이런 물은 결합수고, 결합수는 사실 사용될 수 있는 부분 아니잖아. 우리가 원하는 게 이제 결합 안 되는 자유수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 자유수가 지금 얘기했듯이, 자, 결합수와 자유수 두 가지가 있다. 두 가지가 있는데 이 결합수와 자유수는 물의 성질이 완전히 다르다 이 말입니다. 자, 이렇게 다르다. 달라요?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거는 자유수 양이 얼마이냐 이겁니다. 그게 지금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수분 활성도 혹은 수분 활동도, water activity입니다.
자, water activity. 그래서 이제 여러분 한번 봅시다. 자, 여기에 뭐 결합수 함량이 어느 정도 최대 최소하고 이런 데이터가 나오는데, 자, 수분 활성도를 우리가 구해보자. 자, 수분 활성도는 식품 중 수분 함량은 식품 주위 환경에 따라 항상 변할 수 있다. 식품 주위 공기가 건조하면은 식품 중 수분보다 외부의 수분이 적으면 식품에서 수분이 증발해서 점차 감소한다. 그러니까 외부 환경과 식품 속의 수분과의 이제 어떤 것이 그 양적으로 많으냐 적으냐에 따라서 건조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건조의 반대 흡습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식품 속의 수분은 뭐 동적인 상태로 취급되어야 한다 얘기고요. 수분 함량은 퍼센트가 아닌 수분 활성도, 자, water activity, AW 이렇게 표시를 할게요. 자, AW로 표시를 하는데, 자, 이걸 어떻게 그럼 수분 활성도를 구하느냐 이겁니다. 식은 이겁니다. Water activity는 P0분의 P다. P는 식품 속의 수증기압이고요. 식품 속의 수증기압이고 P0는 순수한 물, 그러니까 증류수 속의 수증기압입니다. 증류수 속의 수증기압 분의 식품 속의 수증기압이 얼마이냐? 그 값이 water activity입니다. 자, water activity. 그러면은 수분 활성도는 어떤 관계에 있냐 하면은, 자, 이런 관계에 있어요. 용질의 몰수를 SMS 그러고 AW는 W는 water 수분, 수분의 몰수, 그 다음 용질의 몰수. 자, 수분 몰수, 용질의 몰수. 자, 이건 P0분의 P는 용질의 몰수가 많으면 많아질수록 수분 활성도는 떨어집니다. 쉽게 얘기하면 free water 양은 줄어듭니다. 그래서 용질의 몰 농도로서 몰수로서 이렇게 계산으로 구할 수가 있어요. 자, 계산으로 구하는 게 문제가 아니고 우리는 이제 실제로 값을 구해보도록 하자. 구해보도록 하자. 여기에 보시면은 몰 농도, 수분 활성도 관계, 이거는 이론적으로 구해질 수가 있고, 이 데이터를 볼게요. 자, 대부분 세균은 0.90 이상에서만 자랍니다. 효모는 0.87, 곰팡이 0.60 이상. 그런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미생물 관계 아니야, 잠깐 봅시다. 표 2에 의해서 곡류, 두류 같은 수분이 적은 건조식품의 수분 활성도는 0.60에서 한 0.64 정도 나와요. 그 다음 과실, 채소, 생선류 이런 것들은 수분량이 많아요. 이것들은 거의 0.97에서 한 0.99 나옵니다. 그래서 세균이 증식하려고 그러면 수분 활성도 0.90 이상은 되어야 된다, 이 말이고요. 효모는 0.87, 뭐 0.88 이렇게 일반적으로 주장을 하고, 곰팡이는 0.60보다는 0.80이라고 일반적으로 알려져 있어요. 자, 그러면은 여기 한번 보세요. 과일, 채소, 주스, 생선류의 수분 활성도 한번 쭉 보세요. 달걀 0.97에서 0.99, 식빵 0.90에서 0.95, 식빵의 수분 함량은 38에서 40%밖에 안 되는데 수분 활성도로 계산하면 일반적으로 0.9에서 0.95 나온다, 이 말이에요. 자, 이게 진짜 정확한지 안 한지는 내가 봤을 때 아직 좀 이 수치는 미지수예요. 이 수분 활성도 기기가 보급이 돼 가지고 데이터 나오는 것이 그렇게 아직 많지는 않아요. 그런데 이 데이터는 지금 아주 빠른 시간 내에 얻을 수가 있어요. 만약에 수분 퍼센트를, 수분 함량을 구하려고 그런다면은 적어도 한 5, 6시간 걸려요. 실험을 하려고 해도. 오래 걸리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혹시 뭐 가지고 있는 뭐 있어요? 뭐 수분 활성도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구하고 싶은 뭐가 빵이라든지 뭐 갖고 있는 게 있습니까? 과자 갖고 한번 볼게요. 있어요? 아, 초콜릿입니까? 네. 그럼 이따 이걸 가지고 우리가 수분 활성도 한번 구해 보도록 합시다. 잠깐 좀. 자.